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카린, 취준 중인 대학생이다. 오늘은 지원한 회사에서 면접을 보는 날. 잘할 수 있겠지? 아, 긴장돼. 어? 저 아이는 왜 저러지? 안색이 되게 안 좋은데. 어디 아픈가? 에? 치안이다! 거기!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만하지 못해? 뭐, 뭐야? 난 아무 짓도 안 했어. 발뺌해봤자 소용없어. 내가 똑똑히 봤으니까. 치, 시끄러. 아무 짓도 안 했다고 했잖아, 이 건방진 년아. 뭐? 아저씨, 지금 뭐라고? 어, 괜찮니? 이 언니 말이 맞아요. 저... 저 사람이 에트라 역에서부터 계속 절 더듬었어요. 이야, 현행범 주제에 배짱도 좋네. 저희랑 다음 역에서 내리시죠. 뭔? 아니야! 놔! 그렇게 해서 피해자인 고등학생과 나, 범인을 붙잡아준 남자 둘, 그리고 치안과 같이 바로 다음 역에서 내렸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뭘요. 곧 이 아이의 부모님이 여기로 오신다고 하는데 죄송하지만 혹시 조금만 더 같이 있어 주실 수 있나요? 네, 그럼요. 아이고, 안 됐다. 얼마나 무서웠을까. 면접 시간 다 돼가는데 포기해야겠지. 전화라도 해둬야겠다. 아, 여보세요? 죄송해요. 저 때문에 언니가... 괜찮아. 신경 쓰지 마. 너 때문이 아니라 그 치안 때문이니까. 네가 용기 내서 말해준 덕분에 잡았어. 네가 말하지 않았다면 그 자식 도망쳤을지도 몰라. 아니에요. 다 언니 덕분인걸요. 치치지! 괜찮니? 아빠, 엄마. 저희 딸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아니에요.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요. 또 무슨 일이 생기면 언제든지 연락 주세요. 힘이 닿는 데까지 도와드릴 테니까요. 나는 그 아이의 부모님과 연락처를 교환하고 이미 늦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급하게 회사로 향했다. 전화로 말해놓긴 했지만 그래도 면접 보긴 힘들겠지.
여기네. 드디어 도착했다. 저 조금 전에 전화드렸던 카린이라고 하는데요. 면접은... 아, 면접은 미뤄졌어요. 네? 나중에 따로 다시 연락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살았다. 근데 왜 갑자기 미뤄진 거지? 전화했을 때는 그런 말 없었으면서. 그 이유는 며칠 후 생각지도 못한 방식으로 알게 되었다. 네, 여보세요. 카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린 씨. 츠츠지 아빠 토쿠사입니다. 이전에는 딸을 도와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뭘요? 아니에요. 츠츠지는 괜찮은가요? 그 치아는 어떻게 됐나요? 딸은 괜찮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고소하기로 했습니다. 오엑스 상사의 아카마츠라고 하더군요. 네? 오엑스 상사? 그곳은 내가 면접을 보기로 했던 회사였다. 얘기를 들어보니 그 남자는 면접 담당자인 부장이었다고 한다. 이럴 수가 있어? 게다가 그 남자 근무하는 회사 사장의 조카라고 하더라고요. 합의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었습니다. 와, 대박. 가까운 시일 내에 저희 가족 모두 인사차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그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재판에는 제가 증언하러 갈 테니 그 얘기도 만나 뵙고 하도록 하죠. 사실을 알게 된 나는 그 후 바로 오엑스 상사에 연락했다. 안녕하세요. 면접 보기로 했던 카린이라고 합니다. 실례지만 이번 면접은 보지 못할 것 같아서 연락드렸습니다. 그런 꼴사나운 인간을 싸고 도는 회사 따윈 안 가고 말지. 그러나 며칠 후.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카린 씨. 오엑스 상사의 히이락이라고 합니다. 놀랍게도 사장이 직접 우리 집에 찾아왔다. 게다가 그 현장에 내가 있었다는 것도 알고 있었다. 대체 왜 온 거지? 설마 그때 전화 받으셨던 분이 내가 지각한 이유를 말했나? 호선 열차에서 치안이 있었거든요. 지금은 땡땡역에 있어요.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뭔가요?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조카 재판에서 증언을 하지 말아주셨으면 합니다. 예? 물론 그에 걸맞은 사례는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에 오시면 월급은 제시하신 금액의 배로 드리겠습니다. 보너스도 매년 올려드릴 거고 원하시면 승진도 보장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건에 대해서는 좀 더 생각해 주세요. 어, 그냥 현금만 원하신다면 물론 그것도. 아니요, 됐습니다. 피해자인 아이한텐 정말 딱한 일이었지만 저는 이번 일로 좋은 교훈을 얻었네요. 이렇게 무책임한 분들과 같은 회사에서 일하지 않게 되어서 오히려 잘 됐어요. 증언하지 않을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습니다. 이만 돌아가 주세요. 그 후 아카마츠 씨는 기소되었고 결국 빨간 줄이 그이게 되었다. 나는 어떻게 됐냐면... 카린 씨, 이거 좀 부탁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츠츠지의 아버지께서 일하고 계신 회사를 소개해 주셨고 최종 합격하여 입사하게 되었다. 월급도 오엑스 상사보다 많고 무엇보다 사람들이 다 너무 좋아. 게다가 츠츠지와도 친해져서 같이 카페에 가거나 자주 만나 수다를 떠는 사이가 됐다. 트라우마로 남은 것 같진 않아서 다행이다. 한편 그 무렵 아카마츠는 아카마츠 과장님, 치안재판 받고 나면 이혼당한대. 사모님이 불쌍하네. 어른이 부끄럽지도 않나? 돌직구 공격을 받고 한껏 풀이 죽어 있었다. 자업자득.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声を上げられない気の弱い人を狙ったりする痴漢という行為、本当に許せませんよね。下手すると被害者にひどいトラウマとして残ってしまいます。お金で解決する前にこれ以上被害者を出さないようにすることが身内としてやるべきことではないんでしょうか。たとえそれで甥っ子を守れたとしても、反省をさせない限りはまた同じことをするに決まってるんですから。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痴漢ダメ絶対と思っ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